대법원 2025년 7월 3일 선고 2022 두 33637 판결 사건명 부가가치세 부과처분 등 취소. 1. 9. 부가가치세법상 매출세액에서 공제하지 않는 매입세액인 제5조 제1항에 따른 등록을 하기 전에 매입세액의 의미. 적법한 등록 신청을 하기 전에 매입세액. 9. 부가가치세법 2010년 1월 1일 법률 제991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9. 부가가치세법 제17조 제2항 제5호 본문. 2013년 1월 1일 법률 제11608호로 개정되기 전에 부가가치세법 제17조 제2항 제7호 본문도 동일한 취지이다. 9. 부가가치세법 제17조 제2항 제5호 본문은 제5조 제1항에 따른 등록을 하기 전에 매입세액을 매출세액에서 공제하지 아니하는 매입세액으로 규정하고 있는데, 여기서 제5조 제1항에 따른 등록을 하기 전에 매입세액은 적법한 등록 신청을 하기 전에 매입세액을 의미한다. 2. 부가가치세 면세 사업자가 구 부가가치세법 제5조 제1항의 사업자 등록 의무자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극. 9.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제11조 제1항 제4호에서 규정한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 사유인 사업의 종류에 변동이 있는 때의 의미. 사업자가 영위하는 과세사업의 종류에 변동이 있는 경우 및 사업자가 영위하는 사업이 과세사업에서 면세사업으로 변경되는 경우가 이에 포함되는지 여부. 소극. 과세사업자가 자신이 공급하는 용역의 성격을 면세사업으로 오인하여 면세사업자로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를 한 경우, 이는 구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제11조 제1항 각호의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 사유나 구 부가가치세법 제5조 제5항의 사업자 등록 말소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극. 과세관청이 과세사업자에서 면세사업자로 변경하는 내용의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의 수리를 거부하지 않은 채 과세사업을 계속 영위하고 있는 사업자에게 면세사업자 사업자 등록을 발급한 경우, 기존의 부가가치세 과세사업자로 적법하게 등록된 지위가 박탈된다거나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 이후에 발생한 매입세액이 구 부가가치세법상 매출세액에서 공제하지 아니하는 매입세액으로 정한 제5조 제1항에 따른 등록을 하기 전에 매입세액에 해당하는지 여부. 원칙적 소극.
과세관청의 사업자 등록증 교부 또는 사업자 등록 말소 자체로 인하여 사업자로서의 지위에 변동이 생기는지 여부. 소극. 9. 부가가치세법 2006년 12월 30일 법률 제8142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 9. 부가가치세법 제5조 제1항의 사업자 등록 의무자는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 있는 사업자에 한하고 부가가치세 면세 사업자는 그 등록 의무가 없으며 9. 부가가치세법 제5조 제4항은 제1항의 규정에 의하여 등록한 사업자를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 의무자로 정하고 있다. 그런데 9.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2006년 2월 9일 대통령령 제19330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 9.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제7조 제8항은 소득세법 제168조 및 법인세법 제111조의 규정에 의하여 등록한 자로서 면세사업을 영위하는 자가 추가로 과세사업을 영위하고자 하는 경우에 제11조 제1항의 규정을 준용하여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서를 제출한 때에는 제1항의 규정에 의한 등록 신청을 한 것으로 본다고 규정하고 있는 반면 과세사업자가 면세사업을 영위하기 위하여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서를 제출한 경우에 법적 효과에 대해서는 아무런 규정도 마련되어 있지 않다. 이러한 규정들의 문언 및 체계에 비추어 보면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는 기존의 부가가치세법상 과세사업자로 등록을 마친 자가 여전히 과세사업자로서의 지위를 유지하거나 해당 정정신고서가 제출될 때 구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제7조 제8항에 따라 같은 조 제1항의 과세사업자로서 등록 신청으로 보게 되는 효과가 발생함을 전제로 단지 기존 등록사항 중 일부를 정정하는 내용의 신고일 뿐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 따라서 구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제11조 제1항 제4호에서 규정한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 사유인 사업의 종류에 변동이 있는 때 역시 사업자가 영위하는 과세사업의 종류, 구체적으로 사업자 등록증에 기재하는 업태와 종목을 의미한다. 사업자가 영위하는 과세사업의 종류에 변동이 있는 경우로 한정되는 것이지 사업자가 영위하는 사업이 과세사업에서 면세사업으로 변경되는 경우까지 위 사유에 포함된다고 볼 수 없다. 나아가 어느 과세사업자가 자신이 공급하는 용역의 성격을 과세사업이 아니라 면세사업으로 오인하여 면세사업자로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를 한 경우 이는 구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제11조 제1항 각호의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 사유에 해당하지 아니할 뿐더러 구 부가가치세법 제5조 제5항의 사업자 등록 말소 사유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과세관청이 과세사업자에서 면세사업자로 변경하는 내용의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의 수리를 거부하지 아니한 채 과세사업을 계속 영위하고 있는 사업자에게 면세사업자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하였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로 인하여 기존의 부가가치세 과세사업자로 적법하게 등록된 지위가 박탈된다거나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 이후에 발생한 매입세액이 2010년 1월 1일 법률 제9915호로 개정되기 전에 구부가가치세법 제17조 제2항 제5호, 2013년 1월 1일 법률 제11608호로 개정되기 전에 부가가치세법 제17조 제2항 제7호에 제5조 제1항에 따른 등록을 하기 전에 매입세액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구 부가가치세법상의 사업자 등록은 단순한 사업사실의 신고로서 사업자가 관할 세무서장에게 소정의 사업자 등록 신청서를 제출함으로써 성립하고 과세관청의 사업자 등록증 교부 또는 사업자 등록 말소는 등록 사실의 증명 또는 폐업 사실의 기재에 불과할 뿐 그 자체로 인하여 사업자로서의 지위에 변동이 생기지 않는다. 과세관청의 잘못된 사무처리로 인해 과세사업자에서 면세사업자로 변경하는 내용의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가 수리되었다고 하여 이미 적법하게 과세사업자로서 사업자 등록을 마치고 부가가치세 과세사업을 계속 영위하고 있는 사업자에게 명확한 법적 근거도 없이 매입세액 불공제의 불이익을 줄 수는 없기 때문이다. 대법원 2025년 7월 3일 선고 2025-2 30271 판결. 사건명 증여세 부과처분 취소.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제49조 제4항은 증여세 과세표준을 신고한 경우로서 유사재산에 대하여 평가 기준일 전 6개월부터 신고일까지의 기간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평가 기준일 전 2년 이내의 기간 중에 유사재산에 대한 매매 등이 있는 경우 평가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그 가액을 해당 재산의 시가에 포함시킬 수 있는지 여부. 적극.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2020년 12월 22일 법률 제17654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60조 제1항 제2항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2021년 1월 5일 대통령령 제31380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상증세법 시행령이라 한다.
구상증세법 시행령 제49조 제1항, 제4항의 문언, 체계 및 취지 등을 종합하여 보면 구상증세법 시행령 제49조 제4항은 증여세 과세표준을 신고한 경우로서 유사재산에 대하여 평가 기준일 전 6개월부터 신고일까지 사이에 매매 등이 있는 경우에는 그 가액을 해당 재산의 시가로 보고 위 기간에 해당하지 아니하더라도 평가 기준일 전 2년 이내의 기간 중에 유사재산에 대한 매매 등이 있는 경우에는 평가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그 가액을 해당 재산의 시가에 포함시킬 수 있다는 내용의 규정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 대법원 2025년 7월 16일 선고 2023 두 50516 판결. 사건명 종합부동산세 등 부과처분 취소. 1. 9. 조세특례제한법 제104조의 19, 제1항 및 제3항의 입법 취지. 9. 조세특례제한법 2016년 1월 19일 법률 제1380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9. 조세특례제한법 제104조의 19, 제1항 및 제3항에 의하면 주택건설 사업자가 주택을 건설하기 위하여 취득한 토지 중 취득일부터 5년 이내에 주택법에 따른 사업계획의 승인을 받을 토지는 종합부동산세법 제13조 제1항에 따른 과세표준 합산의 대상이 되는 토지의 범위에 포함되지 아니한 것으로 보되 취득한 날부터 5년 이내에 주택법에 따른 사업계획의 승인을 받지 못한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종합부동산세액과 이자 상당 가산액을 추징한다. 이러한 규정들의 입법 취지는 주택건설 사업자가 주택을 건설하기 위하여 취득한 토지에 관하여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할 경우 분양가 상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과세표준 합산 배제를 통해 종합부동산세를 감면하여 주되 그 취득일부터 사업계획 승인에 필요한 상당한 기간인 5년 이내에 사업계획 승인을 받지 못한 경우 당초 감면받은 종합부동산세액과 이자 상당 가산액을 추징함으로써 종합부동산세 감면 혜택이 다른 목적에 악용되는 것을 방지하고 부수적으로 주택건설 사업자가 사업 수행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다. 2. 9. 조세특례제한법 제104조의 19, 제1항 및 제3항과 관련하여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이 해제된 토지의 취득 시기, 토지의 매매대금 잔금 지급일. 9. 조세특례제한법 2016년 1월 19일 법률 제1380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
구 조세특례제한법 제104조의 19 제1항 및 제3항과 관련하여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이 해제된 토지를 취득한 날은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 해제일이 아니라 토지의 매매대금 잔금 지급일로 보아야 한다. 구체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조세법률주의의 원칙상 조세법규의 해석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문대로 해석하여야 하고 합리적 이유 없이 확장 해석하거나 유추 해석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지만 법규 상호 간의 해석을 통하여 그 의미를 명백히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조세법률주의가 지향하는 법적 안정성 및 예측 가능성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입법 취지 및 목적 등을 고려한 합목적적 해석을 하는 것은 불가피하다. 해당 법령 자체에 그 법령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나 포섭의 구체적인 범위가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 그 용어의 해석은 해당 법령의 전반적인 체계와 취지, 목적, 해당 조항의 규정 형식과 내용 및 관련 법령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해석할 수밖에 없다. 둘째, 구조세특례제한법 제104조의 19 제1항 및 제3항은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에 관한 것이다. 종합부동산세법 제12조 제1항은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를 해당 토지분 재산세 납세 의무자로 규정하고 있고, 지방세법 제107조 제1항은 재산세의 납세 의무자를 과세 기준일 현재 토지를 사실상 소유하고 있는 자로 규정하고 있다. 종합부동산세법 및 지방세법의 입법 목적과 성격 등에 비추어 보면 위 규정에서 토지를 사실상 소유하고 있는 자라 함은 공부상 소유자로 등재된 여부를 불문하고 토지에 대한 실질적인 소유권을 가진 자를 말한다. 종합부동산세나 재산세의 경우 토지에 대한 실질적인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 시기에 대하여 별도의 규정이 마련되어 있지 아니하다. 그런데 취득세에 관하여 지방세법 제7조 제2항은 부동산은 관계 법령에 따른 등기를 하지 않아도 사실상 취득하면 취득한 것으로 보고 있고, 구지방세법 시행령 2017년 7월 26일 대통령령 제28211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지방세법 시행령 제20조 제2항 제1호 및 제2호는 유상승계 취득의 경우 잔금 지급일을 취득일로 보도록 정하고 있다. 그러므로 매매 등 유상승계 취득이 이루어진 부동산에 관한 재산세 및 종합부동산세의 경우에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잔금 지급일을 실질적인 소유권을 취득한 시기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셋째, 한편 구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2016년 1월 19일 법률 제13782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토지거래 계약 허가 구역 내의 토지에 관하여 장차 허가를 받을 것을 전제로 매매 계약을 체결하여 그 대금을 지급한 경우, 비록 그 매매 계약이 허가를 받을 때까지는 법률상 미완성의 법률 행위로서 효력이 발생하지 아니하지만 그 후 허가를 받거나 그 토지가 토지거래 계약 허가 구역에서 해제되었다면 그 매매 계약은 소급하여 유효한 계약이 되므로 이러한 경우에도 종합부동산세 부과와 관련된 토지의 취득 시기는 잔금 지급일로 보아야 한다.